안녕하세요, 우티비입니다. 오늘은 기베무로 이제 3000점까지 가볼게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첫판 왔고 미렌지 얘가 뭔 덱인지는 잘 모르겠네요. 일단 해무로 첫패 풀어주면서 반전 라바거나 자쌍프일 수도 있겠네요. 스파키일 수도 있고요. 스파키일 확률이 좀 더 높을 것 같긴 한데 기사 스파키 거나 이제 프렌드 라바. 이건 업려가 없다고 생각하고 무덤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있으면은 개망하는 거고 다행히 없었고. 오케이. 배드 스플래시는 상당히 기분 좋습니다. 하지만 이번 턴 좀 위험할 수도 있어요. 이렇게 분노를 저렇게 박은 거는 해모 이제 이번 턴 해모를 견제하기가 쉽지 않죠. 오케이. 잘 막았고 깔끔했죠. 상대가 엄마 마녀가 있었다면은 좀 변수였겠지만은 없었으니까 이런 큰 이득을 봤던 것 같아요. 여기서는 상대가 기사까지 내릴 수도 있고요. 아니면 그냥 미니언으로 이제 막아줄 수도 있고. 그래서 또 미니언을 뺐으니까 한번 무덤까지 또 들어갈게요. 이게 해모의 해골이 또 살아있기 때문에 자고로 수비한다 한들 데미지가 많이 들어가거든요. 그쵸, 상대 버렸고요. 이번 턴만 막으면은 이제 게임 자체는 거의 이긴 게임 같아요. 거기다가 스파키가 또 아니, 베드가 또 이제 스파키 타겟팅 상당히 잘해주고 이러면 좋죠. 이렇게 바통으로 미니페카 어그로 끌어주면서 스파키 견제해주고 기사로 탱커 해주고 팝을 썬다 한들 분노까지 쓰겠죠. 근데 코스트 다 차면 쓸 거예요. 코스트 애매하니까 지금 쓰고 손으로 막아주고 깔끔했죠. 이러면은 수비만 해도 됩니다. 미니언까지 붙인다는 거거든요. 아니고요. 열보로 막아주고 상대의 플레이를 맞춰주기만 하면 돼요. 이제는. 오케이. 뒤에서 베드 내주고 해무는 같은 라인에 까시면 좋습니다. 굳이 반대 라인에 깔려고 하시면 안 돼요. 맞춰주면 되니까 뒤에서 기사 내주고 미니언 예측해주고요. 그쵸? 이거는 베드는 반대 라인 가면서 또 이제 작업을 견제하는 그러한 용도로 베드 저 위치에 내준 거고, 가 아니고 스파키 쪽으로 갔고. 오케이.
상대의 팝을 생각해서 얼법 좀 높게 깔아주면서 첫 판은 깔끔하게 잡는 모습. 다음 판 갈게요. 다음 판 맞고 상대에 아마 로운의 로자를 쓰는 그런 덱이 아닐까라고 조심스럽게 생각하는데 바로 맞고, 일단 이러면 해무 지어주고요. 일단 해무랑 얼법이랑 파블에 같이 안 나가게 하기 위해서 얼법을 사이드에서 내주는 그런 모습입니다. 킹타워 쪽에서 냈다면 둘 다 맞았겠죠? 하지만은 그렇지 않았기 때문에 얼법만 맞는 모습. 이거는 베드로 견제해준 다음에 저 왼쪽에 있는 로우는 해무가 다 막을 수 있다 생각하고 무덤까지 들어갈게요. 상대가 고블린이 있기 때문에 독까지 예측해줄게요. 그쵸? 깔끔했고, 오케이. 저 피닉스는 어차피 때리지 못하기 때문에 그냥 냅둘게요. 일단은 상대가 이번 턴이 진화 로운의 턴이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은 좀 생각해야 됩니다. 일단 뒤에서 기사 내주고, 이러면 상대도 로운을 낼 확률이 높을 것 같긴 한데 해무 지어주고요. 반대쪽은 베드랑 바통으로 수비할게요. 돌진도 하기 때문에 바통까지 굴려주는 모습. 오케이. 깔끔하게 막았고, 해무가 이제 로운을 좀 잘 막을 수 있기 때문에 이제 해무를 깔고 반대 라인은 또 다른 걸로 막아주는 그런 식으로 게임을 하고 있어요. 오케이. 로자. 이거는 피닉스가 먼저기 때문에 기사가 피닉스 알을 먼저 처치해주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그쵸? 오케이. 이게 데미지가 좀 먹었다 한들 로자랑 같은 라인 싸움이 좋고, 상대도 방금 상황에선 좀 오버코스를 했기 때문에 막 엄청 기분 나쁜 상황은 아니고, 근데 할 게 없네요. 독까지 써줄게요. 패 굴리는 용도로. 팝을 생각해서 얼법 좀 높게 깔아주고요. 진기사 뒤 내주고, 해무 오른쪽으로 내주고, 팝을 쓸 것 같거든요. 안 쓰네요. 베드 내주고, 로자랑 할 때는 유닛을 좀 쌓아가지고 게임을 하는 게 중요합니다. 끌리는 거 보고 무덤 바로 들어가는 판단, 고블린 예측 상당히 좋았고, 얼법은 이제 오른쪽으로 가되 로운까지 견제하는 그런 플레이였고, 일단 정 끌리겠죠? 오케이.
뒤에서 또 기사 내주고, 이번에는 진론 또 저렇게 되네요. 아까랑 같이 이제 진론 이렇게 막아주고 베드랑 바통으로 막아볼게요. 이번 턴은 바통 그냥 먼저 굴릴게요. 보자. 저 해무 안 죽기 때문에 막 엄청 기분 나쁜 건 상황 아니고요. 얼법 스플래시로 고블린까지 잘라주고요. 좋죠. 이거는 독은 그냥 안 쓸게요. 고블린이 없기 때문에. 고블린 없으니까 독은 안 쓰고, 이렇게 무덤 딜 꽤 아픈 상황. 해무 지워주고 상대의 파보를 또 유도해 볼게요. 이거는 얼법 하나로만 막고 이번 턴 또 오른쪽으로 무덤 한번 가볼게요. 이제 이거는 피닉스를 내면은 토네이도를 좀 앞에 당길게요. 아, 잠깐만, 이런 건 좀 애매하죠. 이렇게. 긴기사 탱킹하는 거 보고 무덤 들어가는 판단 좋고요. 아, 근데 무덤이 잠깐 실수했어요. 근데 그렇다 한들 딱히 큰 이제 손해는 아니네요. 그쵸? 만약에 킹타워 깨어졌다면 좀 위험할 수 있었겠지만 다행히 안 깨어졌고, 이거는 이렇게 막아주고 보자. 써도 뭐 상대는 또 제 베드를 또 견제해야 하기 때문에 이제 괜찮고요. 저 로자 이러면 힘을 못 지르니까 이거는 바통으로만 막을게요. 이렇게. 전 이렇게 토네로 밀어주고, 저건 해무까지 예측한 건데 저는 토나우까지 예측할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해무 이쪽에 내주고, 이번 턴 무덤 세게 들어가면 됩니다. 독까지 써서 고블린 예측해주고 깔끔하게 이런 식으로 이기는 겁니다. 토네까지 써주면서 데미지 누적해주고 상당히 안정적인 그런 운영이었고, 다음 판 가볼게요. 다음 판 왔고, 아까 보여드렸던 판처럼 양쪽으로 맞아주는 거를 좀 잘하시면은 좀 높은 구간에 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바통 내주고, 무승부요청 안 해줘 이 쌍년아. 얘가 아까 인성질 너무 심하게 해서 무승부요청 받아주기 싫고, 또 미친 새끼인데? 아니 미친놈 아니야 이거. 허허. 시작부터 바통이랑 해무가 빠졌다는 이유 하나로 이제 자기의 병력을 다 올인하는 그런 모습이었고, 이거는 제가 수비를 살짝 못했어요. 좀 더 잘 막을 수 있었던 것 같은데 약간 너무 처음 보는 공격이다 보니까 좀 제가 당황을 해서 수비가 좀 안 좋았어요. 하지만은 뭐 같은 라인 가는 거는 제 입장에서는 상당히 좋고, 이제 저렇게 상대의 덱같이 힘싸움이 좀 약하고 스펠이 좀 라이트 스펠밖에 없는 덱 같은 경우에는 같은 라인 가면은 상당히 좋다고 볼 수 있습니다. 뒤에서 기사 내주면서 이제 풋에 잘라주는 용도로 써주고, 물론 앞에 바바리안 같은 걸로 지키겠죠? 이건 킹타워 끼워주고요. 오케이. 이게 저렇게 내도 뭐 두 대 정도 맞고 끼울 수 있으니까 막 엄청 손은 아니에요. 저거는 뭐 지키겠네요. 이렇게 그냥 바통으로 막아주고 얼법으로 잘라주고. 이렇게. 일단 분배 자체는 괜찮게 한 것 같고 베드 써주고요. 이번 턴은 상대가 악동으로 맞겠죠? 하지만은 무덤까지 들어가면 좀 많이 달라지거든요. 상대는 코스트가 별로 없기 때문에 통나무랑 악동소녀로 맞겠지만은 데미지가 꽤 들어가는 모습이고, 반대 풋에 들어올 수도 있긴 하거든요. 하지만 안 들어오고, 상대가 이모티콘을 너무 많이 써서 좀 싫어요 이제. 일단 해모 내주고 고통은 바통으로 수비해준 다음에 반대 풋에는 얼법으로 견제해주고, 일단 저 덱이랑 할 때는 좀 독질하면서 유닛을 쌓는 거를 좀 목적으로 하면 될 것 같아요. 상대는 빅 스펠이 없다는 것만 계속 체크하면 되고, 해모 저거는 뭐 고블린이나 이런 걸로 지키겠죠? 해모 또 내주고요. 잘라주면 좋겠는데, 아 잠만, 이거 다고 반대 라인으로 끌려간 건데 살짝 실수했지만은 딱히 큰 차이는 없을 것 같아요. 아까랑 같이 독질 또 악동에 쓸게요. 이건 또 독. 오케이. 독만 계속 써줘도 충분히 괜찮은 그런 상황 같아요. 이거는 뭐 다고 쓴다 한들 베드로 견제해주고 이러면 오히려 좋죠. 이건 개땡큐죠. 그쵸? 손해로 다 먹어주고요. 아, 이거 베드가 실패로 사네요. 하지만 얼법에 등장 데미지로 이렇게 해주고, 이거는 무덤 타이밍 한번 잡아볼게요. 상대가 다곱이 있다 한들 데미지가 더 내야 되기 때문에 독까지 써주면 돼서 오케이. 일단은 이렇게 막아주고, 아마 반대쪽 푸세를 악동으로, 이건 바통을 다 막아지거든요. 그쵸? 이거 아마 악동을 쓸 것 같거든요. 그래서 톤에까지 저도 쓸 생각이에요. 악동 쓰겠죠? 상대 악동 위치 상당히 좋았고, 다 끌어서 다 잡아주는 모습 상당히 깔끔. 이건 독 계속 독질 해주는 거예요. 작업 쳐주는 거고, 이거는 얼법이랑 바통 막아주고, 이런 식으로. 이거는 뭐 해무 살아있으니까 이건 한 대 맞춰줘도 상대 오버코스트 했기 때문에 제가 무덤 들어가면 상대 못 막을 확률이 상당히 높아요. 다급이 있겠죠? 하지만은 독 계속 써주면서 아까 말했다시피 얘가 인성질이 상당히 심하다 했고, 토네로 다급 잘라주고 베드 가지고 이런 식으로 이기는 겁니다. GG. 이렇게 상대가 악프블린 동이나 이런 류의 덱일 경우에는 독질을 하는 거를 좀 중요시하면 될 것 같아요. 지금 일단 점수가 2973점으로 이제 한 판만 더 이기면 3000점이죠. 다음 판 갈게요. 다음 판 맞고 상대 점수가 너무 맛있는데요. 이거까지 이기면서 끝내볼게요. 일단은 해무 지워, 아씨. 그래도 이래도 해골 한 마리가 살기 때문에 일단 추가 유닛은 더 빼지 않도록 할게요. 오케이, 뺐죠? 이런 기사로 잘라주고, 기블린이겠죠? 얘는 아마 인타의 고블린을 쓰는 그러한 버전을 이제 쓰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고블린이라는 점 체크해주고, 로켓을 그냥 박아버리는 상남자 마인드. 진짜 이래서 고통 유저들이 좀 저는 좀 싫어요. 이거는 인타 지워도 상관없는 게 코스트를 제가 막 손해보는 게 아니에요. 베드는 사코고 인타 노코기 때문에 이렇게 이거는 바통으로 잘라주고. 이렇게. 아 잠깐만, 이거 상관 좀 큰데요? 아씨. 아 이거 센 고통 맞아줘야 돼요. 아 잠깐만, 됐다. 이러면서 또 메인은 이쪽으로 할 거 아니에요. 아니네요. 이건 개꿀인데요? 오케이. 이건 뭐 양쪽으로 그냥 맞아주죠. 이게 푸세가 안 잘린 게 너무 커서 이렇게 큰 스노우볼이 굴러간 거긴 한데 상대가 좀 공격을 좀 잘못했어요. 상대가 고통을 왼쪽에 날렸다면은 좀 더 막심한 손해를 입었겠지만 그렇지 않았기 때문에 이건 개꿀이죠. 이거는 고블린이랑 푸세까지 다 처치가 되기 때문에 이거는 무덤까지 가봅시다. 아 이거 같은 라인 갈 줄 알고 있었다고. 이런 상황이 나오면은 제가 손해예요. 이럴 거면은 그냥 무덤을 반대쪽에 찔리는 게 낫는데, 어쨌든 고블린통이라는 건 이제 같은 라인 맞춰주는 게 좀 더 좋기 때문에 같은 라인 가는 식으로 할게요. 왼쪽이 좀 더 데미지 넣긴 했는데 그냥 같은 라인 따라가는 게 더 좋을 것 같네요. 뒤에서 얼범 내주고요. 로켓이 있기 때문에 오른쪽에 내주기는 상당히 버겁고, 이거는 진기사기 때문에 그냥 로켓 맞아도 괜찮아서 저렇게 한 거고. 아, 게임 진짜 이상하게 하네. 독까지 쓸게요. 이런 식으로. 오케이.
나쁘지 않은 상황. 이거는 끝쪽이죠. 아, 잠만, 한 칸 더 아래였네요. 살짝 기분 나쁘긴 한데. 이거는 기사로 살릴 확률이 100%이기 때문에 토네까지 써주는 모습, 얼정으로 살렸지만은 토네까지 써주면서 괜찮은 모습이었고, 바통 와가지고 상대가 고블린을 어디에 빼는지가, 이거는 뭐 무독 박으라는 그런 시그널이죠. 고블린 무조건 해야 돼요. 그쵸? 통나무도 없기 때문에 토네 이런 식으로 아프데까지 할 것 같거든요. 예측할게요. 안 나오고. 오케이. 좋아요. 오케이. 유닛도 천천히 모아볼게요. 로켓을 생각해서 좀 앞쪽에 내준 거고, 이건 앞 민타겠지만은 그냥 무덤 더 박을게요. 이거는. 그쵸? 이러면서 진기사는 이쪽에 내줘가지고 상대의 진기사도 왼쪽에 내게 해주는 그런 유도하는 장면. 오케이. 아니, 아 뭐야, 상대 진기사 턴이 아니었네요. 이러면 좀 머쓱하고 해모 내주면서 아프세 의식해주고, 이제 무덤 상대의 로켓 타이밍을 생각해서 겹치기 한번 가볼게요. 까비. 베드 타겟팅 상당히 좋고 가까이 써주고, 오케이. 로켓 쓰겠죠 이번에는. 하지만 이거는 그냥 얼버 인타 때문에 그냥 같은 라인에 쓸게요. 로켓 두 방이에요. 오케이. 아, 오케이. 이건 좋고요. 이거 마지막 걸렸어요. 이쪽이고. 제발. 이거 통나무 두 방에 이제 로켓. 잠만. GG. <laughs> 이거 좀 위험했다는데. 무튼 이렇게 깔끔하게 이겨주면서 39점 빨아가면서 이제 3000점 달성했습니다. 3012점으로 3000점 갖고 지역 랭킹은 2등 찍어주면서 일단은 1점 차이로 1등 못 찍었지만 무튼 3000점 찍으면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 영상은 또 기베무로 찾아뵐게요.